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별매직입니다. 이번에 라스트이어가 십이월 십일부로 스팀에 출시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기존의 디스코드로 이 라스트이어를 구매했던 유저분들은 일련의 절차를 밟아서 이걸 스팀으로 옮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여기 보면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해서 되게 상세하게 올려놨고 이렇게 사진도 올려줬는데 이게 영어라 가지고 번역기 돌려도 <laughs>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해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디스코드 계정, 라스트이어가 설치되어 있는 디스코드 계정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여기서 이 사용자 설정 버튼을 눌러서 연결로 들어가고 스팀을 눌러서 스팀을 이렇게 디스코드 계정에 연동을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연동이 되면 내 디스코드 계정이랑 스팀이랑 연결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라스트이어를 업데이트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최근에 업데이트를 하지 않은 분의 경우에는 업데이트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지금 보여드리는 걸 하고 나서 이게 잘 안 된다 싶으면은 라스트이어를 지우고 다시 깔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연동을 마친 후에 라스트이어를 시작을 눌러주시고요. 라스트이어 키는데 참 오래 걸려요. 아마 영상이 편집 없이 그냥 올라갈 거라서 빨리 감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Unreal Engine, Elastic Games, 두두. 라스트이어 Nightmare. 여기서 세팅으로 들어가셔서 promo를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에 promo가 없는 분들은 이제 라스트이어를 다시 업데이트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입니다. promo를 누르고 체크 키를 누르면 자동으로 막 뭐가 돌아가면서 연결이 돼요. 저는 이미 했었는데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음, 이렇게 누르면은 뭐가 막 돌아가다가 이 디스코드 창이 뜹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해놔가지고 이게 이 창으로 뜨는데 디스코드 로그인을 하라고 떠요. 그러면 아까 연동, 스팀이랑 연동을 해놨던 그 디스코드 계정을 로그인 해주시고, 그러면 똑같이 이 창이 뜰 겁니다. 여기서 이 Authorize 이걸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해주는데 이거를 누르고 반응이 좀 별로 늦어요. 하고 나서 그냥 좀 오래 기다려주시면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음, 저는 미리 받았다고 나온 것 같은 느낌이고요. 다른 분들의 경우엔 여기서 무슨 successfully, 제가 문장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완료됐다는 문장이 나오면 게임을 그냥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게임, 게임을 종료하시고 연동해놨던, 아까 여기에 연결해서 스팀으로 연동을 해놨던 스팀 아이디로 들어가 보면 여기에 라스트 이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상 출시 날짜는 십이월 십일이고요. 이게 아마 그쪽 날짜 기준이니까 한국 날짜로는 하루 정도 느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레일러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신규 살인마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만다가 입고 있는 옷도 원래 입고 있던 옷이랑 다른 것 같고요. 뭔가 추가 업데이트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이제 게임이 나오고 나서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